길을 잘못 들어서 지금 한없이 빠꾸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차 돌릴 데가 없어요. 마지막까지 갔는데 길이 딱 끊깁니다. 아마 후진 못하는 사람은 아마 눈물 날 것 같아요. 저희는 뭐 후진은 그냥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걸 가는데 뭐 두려워하질 않습니다. 사실 시골길이건 비포장길이건 산길이건 되는 대로 마음 내키는 대로 저희는 가요. 가다 못 가면 빠꾸하고 뭐 1km가 됐든 500m가 됐든 그렇습니다. 너무 많이 들어왔나 봐요. 아픔이 있네요. 고드름인가 이게 제대로 맺혔습니다. 이게 지금 길 가다 기바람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 사이에 보여요. 이렇게. 그래서 혹시 또 모르니까 석션기를 일단 빨아보고 한번 확인해보고 가렵니다. 또 이동하렵니다. 기바람을 살짝 빼냈어요. 기바람을 빼내고 이번에도 나왔습니다.
역시 개탐한 보람이 있어요. 제가 요 근래 계속 지금 날이 추워서 개척탐사 위주로 다니고 있는데, 조금 전에는 이쪽에 했고 지금 이쪽에 했습니다. 근데 뭐 제대로 빨지도 않고 제대로 깨지도 않았는데, 지금 이게 지금 사실 세 번째예요. 한 번은 제가 토사를 빨아서 해봤고, 이게 지금 이렇습니다. 이 정도면은 석순기를 잠깐 빨아서 돌 하나 빼내고 이 정도 나오면 금은 많은 곳입니다. 여기가 지금 여기가 제가 지금 우아래로 쭉 훑어봤는데 군데군데 기반암은 있고 좋아요. 근데 이제 동네 길이 바로 옆에 있고 이런 데는 금이 엄청나게 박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런 곳은 결을 보니까 엄청나요. 생각보다 금이 많이 나옵니다. 아무튼 괜찮아요. 할 곳은 많은데 다 할 수는 없습니다. 지금으로서는 다 할 수는 없고, 군데군데 지금 물 흐르는 데로 했어요. 물 흐르는 데로 했는데 이쪽은 물이 흐르지 않는 곳입니다. 흐르지 않는 곳인데 일단 많이 캐는 것보다 전체적으로 금이 얼마나 분포가 돼 있나. 역시 저기는 금은 별로 안 보입니다. 이건 여기 아닙니다. 물 흐르지 않는 곳인데 물이 고여 있어요. 기반암은 있고.
몇 번째 해봅니다. 아, 이 바닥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빨아봅니다. 이렇게 조금씩 파내고, 아, 이런 기와남들 하나 제껴놓고 파내고, 그냥 미세는 나와요. 미세는 나오는데 큰 놈이 안 나옵니다. 지금 재미는 있어요. 그냥 쏠쏠하게 금은 나옵니다.